함양의 밤을 뜨겁게 달궈줄 트로트계 멋진 프린스, 여러분 양지원 씨의 무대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양지원입니다. 안녕하세요. 함양 다같이 박수와 함성! 가슴을 뜯는 가야금 소리, 달빛이 가야금 소리, 한 줄 풍기 옛님이 생각나고 또 한 줄을 둥기면 술맛이 절로 난다. 다시 기당기 당기 당기다 기당기 당기 당기다 사랑 사랑 내 사랑 내 사랑 가야금에 취하여 오는 누가 이요. 얼쑤 좋다. 다시 한번 박수와 함성. 가슴을 뜯는 가야금 소리, 국간장 애타는 소리, 안주를 퉁기면 옛일이 생각나고 또 한 줄을 퉁기면 술맛이 절로 난다. 다시 기당기 당기 당기다 더 크게 기당기 당기 당기다 사랑 사랑.
여러분, 이럴 때는 박수가 나와야 됩니다. 아, 함양 산삼 한 뿌리 먹으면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여러분들 다시 한번 저희는 처음 보는 겁니다. 아시겠죠? 제가 들어갔다가 나오면 더 큰 박수로 함께 해주실 수 있을까요? 자, 감사합니다. 저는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프린스님 이쪽으로 좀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다시 한번 큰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진짜 제가
네. 자, 중앙으로.
태어나서 처음이거든요. 노래하다가 반주 끊겨가지고.
네.
네.
아유, 이렇게 멋진 청년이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화면에서도 뵌 것보다 훨씬 더 잘생겼죠? 멋있죠? 네. 군수님, 우리 양지원 씨 산삼 못 받았다는데. 우리 농협 지부장님 산삼.
청춘을 돌려다요? 네, 알겠습니다. 예.
의장님 산삼. 산삼을 뭐, 산삼을 안 먹어가지고 함양까지 왔는데 지금 음악이 끊기고 막 뛰어온다, 뛰어온다.
괜찮습니다. 예. 제가, 예.
군수님 빨리 빨리, 군수님 빨리 빨리 올라오이소. 여러분 박수 한번 주이소. 마 우리가 이러려고 음악을 끄는 건 아니야.
감사합니다. 아, 진짜.
절대 아니야.
아, 감사합니다.
<laughs> 우리 진병영 군수님께서 직접.
예. 아우, 감사합니다.
네.
예, 아우, 교수님 감사합니다.
와. <laughs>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군수님 짧게라도 인사 한 말씀.
네, 우리 양지원 씨 노래하면서 음악 끊기는 거 처음이라 했는데 이게 지리산입니다.
센스 짱 군수님. 네.
감사합니다. 산삼 주셨으니까 오늘, 예, 함양에서 뼈를 한번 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군수님, 저도 산삼이 제가 잘, 잘, 이거 저 그런 사람 아니에요.
예. 예.
나쁜 사람 아니에요.
아, 아니, 굉장히 무겁네요. 산삼이 비싼 거예요.
네.
예, 제가 볼 때.
비싼 산삼, 좋은 산삼.
예, 예.
이거 드시면 천년만년 더, 더 사랑받는 가수 됩니다.
아, 오늘 제가 서울 가야 되는데 서울 갈 때 뛰어가도 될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예.
맞습니다. 자, 그러면 무대에 계속 부탁드릴게요.
<laughs> 아니, 제가 열두 줄을 먼저 불러드리려고 했는데 청춘을 돌려다오를 먼저 부르래요. 방송국에서. 그래서 제가 청춘을 돌려다오 함양 국민 여러분들의 목소리를 한번 들어봐도 될까요? 제가 청춘이 하면 이렇게 하시면 구십오 점짜리가 되고 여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laughs> 자, 갑니다. 자, 요쪽 청춘이 여러분들 이래가지고 청춘이 돌아가겠습니까? 다시 한번 다같이 청춘이. 감사합니다. 청춘을 돌려나옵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노래가 나오면 좌우로 박수를 치시는 겁니다. 자! 이쪽에 계신 분들부터 박수와 함성! 좌우로 박수. 자! 자! 청춘을 젊음을 타고 흐르는 내 인생의 애원이 간다. 못다 그 사랑 태산 같은데 가는 세월 막을 수는 없지 않느냐. 청춘아 내 청춘아 어딜 갔느냐. 자, 오늘 내가 오늘 왜 이러나? 여러분, 이럴 때 관계자분들한테 뜨거운 박수 한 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혹시 오늘 여러분들 손에 산삼을 구매하신 분 손 한번 들어보실래요? 이럴 때는 구매, 네네. 이럴 때는 구매를 안 하셔도 손을 들어주시는 겁니다. 예. 산삼 구매하신 분들 손 한번 들어보실래요? 그렇죠! 바로 이게 방송입니다. 산삼 이쪽에 구매하신 분들 손 한번 들어보세요. 자, 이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열심히 열두 줄을 불러보겠습니다. 산삼 먹고 하라고요? 가수가 물을 마시면은 여러분 박수를 치게끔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저희는 처음 만나는 겁니다. 박수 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양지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쪽 박수와 함성! 자, 이쪽도 박수와 함성 한번 질러볼까요? 박수와 함성! 가슴을 뜯는 가야금 소리, 달빛 실은 가야금 소리, 한 줄을 퉁기면 옛님이 생각나고 또 한 줄을 퉁기면 술맛이 절로 난다. 하면 기당기 둥기둥기당 둥기당기 둥기둥기당 사랑 사랑 내 사랑 내 사랑 열두 줄 가야금에 실은 그 사랑이여 어두운 노가 왜 그리요. 얼쑤 좋다. 다시 한번 박수와 함성! 가슴을 뜯는 가야금 소리, 국악간장 애타는 소리, 한 줄을 퉁기면 옛님이 생각나고 또 한 줄을 퉁기면 술맛이 절로 난다. 이쪽 둥기당기 둥기둥기당 둥기당기 둥기둥기당 사랑 사랑 내 사랑 내 사랑.
영구정 길게 취하세요. 어느 누가 달래리요. 어느 누가 달래 주리요. 감사합니다. 정식적으로 다시 한번 인사 올리겠습니다. 트롯프린스 양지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오늘 여러분들 굉장히 어, 저는 처음 뵙는 것 같은데 처음 뵙는 것 같지 않은 그런 느낌이네요. <laughs> 예. 양지원 실제로 이렇게 가까이에서 보니까 어떠세요? 자, 첫 번째 잘생겼고, 자, 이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멋지고, 세 번째 아직 보여주지도 않았는데 섹시한지 어떻게 아시죠? 섹시하고, 아무튼 여러분들께서 많이 사랑해주고 계시는 양지원, 네, 오늘 함양에서 네, 한번 뼈를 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특히나 네, 함양 산삼축제를 위해서 네, 또 이렇게 군수님께서 함께해 주셨습니다. 여러분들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네, 제가 이어서 한 곡 더 불러드릴 텐데요. 이번에는 제가 함양에 계신 분들 산삼을 한 뿌리 먹고 그 다음에 양지원의 노래로 청춘을 돌려드릴까 하는데 <laughs> 여러분들 준비되셨습니까? 양지원이 청춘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셔서 함께 따라 불러주시면 되는데 이쪽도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청춘이 좋습니다. 큰 목소리로 함께 청춘을 돌려다오 들어가 보겠습니다. 청춘을 돌려다오. 이런 반주가 나오면 좌우로 박수를 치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함양 좌우로 박수. 하나, 둘, 셋, 넷. 청춘이 젊음을 타고 흐르는 내 인생의 애원이란다. 못다한 그 사랑은 태산 같은데 가는 세월 막을 수는 없지 않느냐. 청춘아 내 청춘아 어딜 가느냐. 예! 자, 오늘 내가 함양에 오기를 잘했다. 다시 한번 박수와 함성! 자, 다음 군수님 청춘을 돌려라 갑니다. 청춘은 젊음을 타고 흐르는 내 인생의 애원이란다. 지난 그 옛날 어제 같은데 가는 세월 막을 수는 없지 않느냐. 청춘아 내 청춘아 어딜 가느냐. 마지막 청춘아! 청춘아 어딜 가느냐. 함양산삼을 받았을 뿐인데 굉장히 몸에 힘이 넘칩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을 함양산삼축제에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내년에도 또 오실 거죠? 자, 그러면 양지원은 이번에 신곡 불러드리면서, 네, 신곡 제목이 풀리네라는 곡인데요. 제가 함양하고 산삼을 언급할 거예요. 제가 함양도 풀리고 하면 풀리네! 이렇게 외쳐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 계신 분들 함양도 풀리고 좋습니다. 자, 반대쪽 산삼도 풀리고 갑니다. 산삼도 풀리고 자, 이렇게 큰 목소리로 함께 외쳐주시면 됩니다. 풀리네 마지막 곡으로 보내드리면서 지금까지 트롯 프린스 양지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잠깐만요. 여기 서서 네, 우리 또 어여쁜 댄서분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출발합니다. 함양 소리 질러! 풀리네 술술 풀리네 내 인생 술술 풀리네. 준비하시고 함양! 함양도 풀리고 산산도 풀리고 우리 모두 술술 풀리네. 막걸리 한 사발에 스트레스 풀리고 해장국 한 그릇에 쓰린 속이 풀리네. 풀리네 술술 풀리네. 하면서 술술 풀리네. 내 살! 감사! 풀리네 술술 풀리네. 내 인생 술술 풀리네. 한 번 더 함양도 풀리고 함양도 풀리고 산산도 풀리고 우리 모두 술술 풀리네. 막걸리 한 사발에 스트레스 풀리고 해장국 한 그릇에 쓰린 속이 풀리네.
풀리네 술술 풀리네 인생 술술 풀리네 막걸리 한 사발에 스트레스 풀리고 해장국 한 그릇에 쓰린 속이 풀리네. 풀리네 술술 풀리네 인생 술술 풀리네. 내일도 술술 풀리네. 풀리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